인천시 동구 만석동에는 붉은 벽돌 담장을 두른 오래된 공장 동일방직이 있습니다. 1934년에 세워진 이 공장은 최근 해외로 생산 라인을 모두 옮기고 지금은 가동을 멈춘 채 침묵하고 있지만 이곳에는 여성 노동자들의 건강한 삶과 찬란한 투쟁의 역사가 여전히 살아 꿈틀대고 있습니다. 동일방직에서 멀지 않은 화수동에는 인천 도시산업선교회가 있었습니다. 인천의 노동자들은 이곳에 모여 노동자들의 권리를 이야기하고 인간답게 함께 살아가는 세상을 꿈꾸었습니다. 우리는 만석동 동일방직에서 화수동 인천 도시산업선교회에 이르는 700m의 길을 함께 걸으며 기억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이 길 위에서 여성, 노동, 인권, 민주를 위해 용감한 첫 걸음을 내디딘 과거의 그들을 만나고 삶의 짐을 지고 한 걸음씩 걸어가는 오늘의 너와 내가 만나 함께 사는 세상을 꿈꾸며 더 나은 방향을 모색하는 우리가 되어보려 합니다.
언제부터인지 내 맘속에 작은 빛이 새싹처럼 싹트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사랑으로 결집된 우리 모두의 날이었습니다. 생명의 날이었습니다. 아는 게 병이고 모르는 게 약이라지만 모르고 노예처럼 사는 것보다는 알면서 고민하는 사람다운 사람으로 살자고 나를 각성시킨 그날입니다.
흰구름 숨구름 탐스러운 애기구름 짧은 샤스 짧은 치마 뜨거운 여름 소금땀 비지땀 흐르고 또 흘러도 미싱은 잘 도도네 돌아가네. 저 하늘엔 별들이 밤새 빛나고
여기 이곳에서 동일방직 여성 노동자들의 이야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이곳은 대한민국의 민주화를 견인한 동일방직 민주노조운동이 시작된 곳입니다.
노동자로서 인간다운 삶을 새롭게 인식하고 자신들이 자본의 이익 창출을 위한 기계가 아니라 사회의 중요한 한 구성원으로서 이 사회를 이끌어가는 주체적 인간 존재임을 자각하고 노동 현장을 기계 중심이 아닌 인간 중심으로 변화시키려 했던 여성 노동자들의 이야기는 동시대 모든 노동자들의 이야기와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고 있습니다. 만석동 통일방직 공장은 오래전 멈춰버렸지만 통일방직 여성 노동자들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재개발 구역에 묶여있는 인천 도시산업선교회 건물은 곧 없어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어느 여성 노동자의 길에 쌓인 민주노조운동의 이야기를 되새기며 이 길을 걸으면서 우리의 손과 발, 근육에 우리의 산 역사를 기록하고 싶습니다.
바람에 떨지 마라. 장살 아래 내가 못 낀 곳 살아서 만나리라. 장살 아래 내가 못 낀 곳 살아서 만나리.